우와! 우와! 어우, 안 돈다. 이게 컨트롤 패널인데 컨트롤 패널에 누수가 잦다고 하더라고. 얘를 열려면 으악! 이거 다시 들어왔어. 씨. <laughs> 어휴. 빠졌다. 돈 벌기 힘들어. 물이 들어갔던 흔적이고, 이거 봐. 이렇다니까? 이게 이렇게 되면서 이제 합선이 나는 거야. 이거 부품 시켜가지고 이거 갈아주면 될 것 같아. 그러면
네.
우리 말 나온 김에 얼른 저녁 먹고 여기 가서 이 부품 좀 사서 그냥 끼워놓고 끝낼까?
네. 아, 좋죠. 좋죠, 좋죠.
이거 열었는데
그쵸, 이거 해결해 해치우는 게 편하죠.
그러니까 이거 해치우는 게 낫지.
네.
Have it in stock?
No, definitely not in stock.
Oh.
<laughs> See if I can even order it. Yeah, it's not coming up.
No, not at all.
Not at all.
You can get from the dealer.
We have to go to the dealer.
Yeah.
Okay.
So if you buy another one, if it, water starts leaking on it again, I mean, it's not going to be covered under warranty, right?
It'll cause that, yeah, another damage then, huh?
Right. You're looking at 413.25 on the back.
This box is 413. Wow. I heard it's like 150 or something.
150?
Yeah.
차가 물 새는 포인트가 뭐냐면 여기 차의 지붕하고 이 옆면부, 이 강판이 접합되는 부분이 이 레일에 가려져 있고, 이 접합한 데를 이 우레탄 소재의 실리콘 같은 걸로 이렇게 방수 처리를 해놓는데, 이 방수 처리 해놓은 것들이 시간이 가면서 마모가 돼가지고 crack이 생겨가지고 그 사이로 비가 조금 조금씩 이제 샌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새던 비가 해필이면은 이 tailgate에 컨트롤 패널이 위치해 있었던 이 운전좌석 쪽 뒤쪽 여기에 있는 그 컨트롤 패널 안에 지금 물이 들어가서 패널이 지금 부식됐고, 그걸로 인해서 요 밑에 이 스티로폼까지도 좀 물이 들어갔었는데 지금 이렇게 좀 공중에 띄워놨더니 자연 건조가 돼가지고 이제는 거의 다 말랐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오늘 뭘 할 거냐면 요 레일, 요 접합 부분에 있는 요 debris들을, 여기 있는 이 stain들을 좀 power wash로 다 없애주고, 그 다음에 power wash가 마르면 내일 여기다 우레탄을 바르는 작업을 할 겁니다. 그러면 방수 완료!
시동이 안 걸려?
시동이 안 걸리지? 기름이 없나?
우리 집에 기름도 있었어? 우리 집에? 그럼 언제 갖다 놓은 거야?
우리 집에 없는 게 없지. 기름이 없네.
많이 들어가네.
아, 다 썼네 기름을 내가.
아, 축하해. 아우, 냄새. 할 줄 알아?
할 줄 모르지.
알고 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냥 막 바르는 거야?
할 줄 막 바르는 거지 뭐.
뭐 이렇게 어머나 어머나.
차량 고치는 방법 설명해준 유튜버도
이렇게 해?
되게 더럽게 붙였어.
근데 뭐
자기는 거의 안 붙이는데 지금? <laughs>
방수만 되면 되는 거지, 붙어서. 이걸로 이제 이렇게 이렇게 눌러주면 돼. 이걸로 이렇게 싹 펴발라주면은 막 깔끔하게 마무리 되잖아.
아,
아니 이거 오늘까지 오기로 돼 있었는데 봐봐, 오늘 목요일 오후 4시까지는 올 건데 오늘 회사에서 지금 눈치 보고 막 빨리빨리 막 뛰어나왔는데 안 왔어. 조여주기만 하면 돼.
끝이야? 선 연결 아직 안 했지?
선은 이제 연결해야지.
이게 옳은 선택이야. 기계 아니야, 비닐봉지 괜찮아?
되는지 한번 해볼까? 와, 돼야 되는데.
대놓고 또 맨날 되는 줄 알았는데 또 안 되잖아.
돼야 되는데.
아우.
차에 지금 전원이 안 들어왔어.
돼야 되는데.
될 것인가?
절체절명의 순간이다, 진짜.
될 것인가?
어?
될 것인가?
<laughs> 무슨 일이야? 잠깐만. 지금 이게 안 되면, 어? 에러 나. <laughs>
이제 이거를 리셋하면 된다고 했잖아.
리셋을 어떻게 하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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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안, 쟤 때문에 안 다치나?
이제 완전하게 얘를 결합시키는 거야. 이제 되는 거 봤으니까. 자, 이제 얘를 완벽하게 닫았고 버튼을 누르면
이야, 진짜 됐어.
아,
되네. 얼마 아꼈어?
750불.
또 한 고비 넘겼네.
와, 끝났어.
오케이. 자, 우리 집에서 바로 이쪽으로 뒷산 들어가는 길이 있습니다. 이쪽 길로 들어가면 돼요. 고무장화 브라더스.
어? Deer footstep.
응?
Deer footstep.
오, 맞네.
미안해. 자전거 타고 가면 되게 좋은 거 알아?
여기 자전거 타고도 많이 가더라. 이 태풍에 나무들이 쓰러졌었는데 누군가 이거 아주 잘 chopping을 해놨는데 공용으로 쓰는 HOA 공용 공간이라서 이 나무들 갖다가 우리 집에서 캠프파이어 할 때 쓰면 좋을 것 같은데. 물이 있네. 많지는 않은데 조금은 흐르네.
여기 깊은 데 있거든 꽤?
그거
거기에 큰 물고기들 다닌다?
어디 있는데?
아, 이따만 물고기들 다니는데.
어디 있는데?
몰라, 저기요.
더 내려가야 돼?
저쪽으로 가든가 아니면 저쪽으로 가든가. 여기 내가 한번 빠져봤었다.
그래?
이 똑같은 바지 입고. 이 똑같은 바지 입고 빠졌어.
그러면 추웠을 때란 얘긴데?
여우 발자국.
오, 이건 여우 발자국이야? 보자.
여우 맞는 것 같아.
그러네.
약간 늑대 같기도 하네.
아, 여우겠지. 보자.
저건 여우인데 이건 뭐야? 얘 늑대 같은데?
여우겠지. 그리고 이건 사슴은 아니다, 그지?
어, 사슴은 아니야, 사슴.
여우다, 여우.
두 개야.